작물활성제 제대로 사용하면 비료 효과도 더 도와준다고 하는데요. 비료 농약 줄 때 작물활성제를 꼭 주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안녕하세요, 한스연TV입니다. 작물활성제에 대해서 지난 두 번에 걸쳐서 좀 자세한 내용과 제품 소개도 드렸는데요. 작물활성제 이제 좀 표현은 좀 익숙하실 거예요. 그래서 영양성분과 무관하게 효과를 나타내는 대사 촉진 물질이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이런 대사 촉진 물질의 특성 중에 환경 스트레스에 대해서는 제가 많이 말씀드렸어요. 그래서 고온이라든가 저온, 냉해 피해 또는 건조 피해까지도 도움이 많이 된다. 그래서 꼭 미리 사용하시고, 사용하실 때는 시험 데이터에서 많이 얘기하는 것처럼 미리 3일에서 5일 전에 그런 피해 상황이 오기 전에, 그 다음에 피해가 온 그 순간, 그 당일이죠. 또는 하루 전, 그리고 회복 시점인 한 5일이나 일주일 후에 또 그래서 한 3번 정도 처리를 해주시면 그 주변 환경에 내성이 올 수 있는 그런 좋은 제품들이고요. 오늘 말씀드릴 부분은 영양분의 흡수와 이용 부분입니다. 그래서 보통 사람의 경우에 이 건강기능식품을 저희가 먹으면서 건강기능식품이 주는 다양한 기능이 있죠. 기대하고 있는 그런 효과들이 있는데, 그 중에 또 하나가 우리가 먹고 있는 그런 음식들의 제대로 된 흡수, 그 다음에 제대로 그것들이 이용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 것들이 많이 있습니다. 대표적인 것들이 유산균일 거고요. 그 다음에 많은 비타민제들도 먹어주고 활력도 올라가지만 양분의 흡수라든가 이용을 잘한다, 또는 효소의 활성이 좋아진다, 이런 얘기들을 많이 하는데, 그와 유사하게 작물 활성제도 역시나 이 우리가 주는 NPK나 작물 영양제라고 하는 그런 비료들의 흡수를 촉진시켜주고, 또 경우에 따라 작물 보호제, 농약이죠. 농약의 흡수라든가 효과를 도와주는 그런 기능들이 많이 알려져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그 부분을 좀 집중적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 작물 활성제 하면 기본적으로 큰 부분에서 많이 말씀드렸던 기후나 토양 환경과 같은 이런 비생물적인 스트레스, 기후나 토양 환경의 어떤 스트레스를 이겨낼 수 있도록 도와주는 부분을 많이 말씀드렸고요. 오늘 말씀드릴 부분은 이 비료의 흡수를 작물 활성제가 도와준다. 어떤 원리로? 영양제와 영양소와 chelating 형성을 한다라는 게 가장 첫 번째 특징이고요. 두 번째는 흡수가 주로 일어나는 뿌리 주변의 토양 미생물에게 작용을 해서 양분의 흡수를 증진시켜주는 이 크게 두 가지 역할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작물활성제를 사용하게 되면 양분의 흡수가 촉진된다라는 부분이 있고요. 그리고 추가적으로 작물 보호제, 농약의 흡수도 촉진시켜주는 기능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생물적 스트레스도 절감시켜주고, 끝으로 많이 크진 않지만 생장 조정제 조절 능력, 조절물이라든가 또는 생산을 촉진시켜주는 그런 기능들도 알려지고 있습니다.
오늘 주로 말씀드릴 요 부분을 말씀드리면 chelating이라는 부분을 주로 말씀드리겠습니다. Chelating이라는 거는 뭐냐면 이와 같이 하나하나의 이온들이 양분인데요. 양분은 반드시 물에 녹아서 이온 상태, 전기적인 특성을 띠는 이온으로 바뀌어야지만 흡수가 가능합니다. 이온화되지 않은 양분은 흡수되지 않습니다. 이온화된 양분은 이온은 전기적인 특성을 띠고 있기 때문에 토양이나 이런 데에 항상 음성인 토양 입자에 결합을 하거나 그렇게 되죠. 그렇게 되게 되면 결합을 하면 불용화되거나 식물이 흡수하기 어려운 상태가 됩니다. 또는 그렇지 않은 상태라 하더라도 이온 상태로 들어오려고 해도 가장 작은 단위로 나가면 뿌리도 그렇고 잎도 그렇고 식물은 세포막이라는 세포 단위로 구성되고 그 세포는 세포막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 막은 반투과성이죠. 투과될 수 있는 것만 투과되고 투과되지 못하는 건 절대 못 들어가는 그런 상태입니다. 그래서 물은 쉽게 들어가지만 이온들은 잘 못 들어가요. 그러다 보니 이온이 튕겨져 나가는 경우들이 많기 때문에 이온을 아무리 줘도 양분이 흡수되지 못하는 거죠. 하지만 지금처럼 이런 오른쪽에 나와 있는 구조처럼 이건 아미노산 구조물로 chelating을 한 건데, 아미노산 구조물이 이 이온과 결합을 해서 물리적으로 이런 전기적 특성을 없애면서 안정화시켜주는 그런 chelating을 하게 되면 이 아미노산류는 특히나 이 세포막에 전용 통로가 있습니다. 그 전용 통로를 통해서 엄청 빠르게 넓게 많이 들어올 수 있는 그런 기능을 하죠. 이런 전용 통로를 통과해서 들어오지 않는 chelating 물질들도 이온을 chelating해서 충분히 이 막을 투과해서 들어올 수 있습니다. 그래서 chelating 작용을 양분의 흡수가 이동이 촉진되는데요. 그 실질적인 데이터를 보면 이 테라솔로 시험한 데이터인데, 철분 같은 경우 철분 결핍이 왔을 때 철분 결핍은 해소시키기가 상당히 어렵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그래서 나무에 철 결핍이 와서 여기 chelate 철을 40g을 나무당 처리했으면 복숭아에 그래도 효과가 철의 황백화된 결핍을 해소를 시켜주지 못했어요. 여기 보시다시피. 그런데 chelate된 철의 양은 40이 아니라 30밖에 안 주고 오히려 테라솔을 100ml 넣었더니 바로 해소가 됐습니다. 45로 건강한 잎에 필요로 하는 철 함량이 다 나왔어요. 오히려 40이 아니라 15까지 절반 이하로 철 chelate 철의 함량을 줄이고 테라솔을 250ml까지 올려서 줬더니 여전히 철이 흡수가 돼서 철 부족 증상이 다 해소가 됐답니다. 즉 이온화된 철분의 양이 중요한 게 아니고, 또는 여기서도 chelate가 돼 있는 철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흡수가 어려운데 이와 같이 작물활성제를 같이 사용하게 되면 흡수가 훨씬 더 촉진되기 때문에 철분의 chelate된 철의 함량을 더 낮춰서도 흡수가 된다는 거죠. 그래서 이런 류의 양분의 흡수를 촉진시켜주는 테라솔이나 인슐 같은 것들을 같이 사용하게 되면 같은 시기에 썼다 하더라도 양분의 흡수나 이동이 훨씬 도움이 되는 겁니다. 그 다음에 인산. 인산이 우리 농민들이 가장 많이 신경 쓰는 것 중에 하나죠. 인산은 가용화가 안 돼서 인산이 불용화되는 것이 많습니다. 그러다 보니 흡수가 더 안 되고 인산이 부족 증상이 나타나고, 부족하기 때문에 또 주게 되면 또 흡수는 안 되면서 토양에 흡착돼서 불용화되는 그런 것이 반복되는 거죠. 그런 부분에 효과가 있는 부분이 휴믹과 풀빅, 그 다음에 얼믹 같은 그런 제품들인데요. 기본적으로 알려져 있는 부분은 토양을 떼알 조직화 해준다고 하죠. 토양의 입자를 떼알 형태로 해서 입자의 구조가 아주 좋게 해주면서 인산의 가용성을 증가시켜줍니다. 인산의 가용성이 좋아지면 인산에 흡수될 수 있는 형태로 바뀌는 거죠. 그러면서 한편으로 뿌리나 활착을 촉진시켜주는 그런 생물적인 효과까지 나타나고 있습니다. 이런 관련 내용들은 관련 논문을 검색해 보시면 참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휴믹이나 풀빅 제품 또는 얼믹까지 사용하시게 됐을 때는 토양의 물리적인 특성도 바꿔주면서 인산의 가용성을 늘리기 때문에 양분의 흡수라든가 이용에 큰 도움이 되는 거죠. 그래서 일단 기본적으로 이런 류의 제품들은 전하가 높은 전하를 띠고 있어서 토양 속성도 바꾸면서 양분의 가용성도 좋게 하고 흡수도 촉진해주는 그런 효과를 보여줍니다. 그래서 비료와 작물활성제를 같이 쓴다든가 농약과 작물활성제를 같이 쓰게 되면 효과가 올라갑니다. 효과가 올라가면 어떻게 될까요? 비료나 농약의 사용량을 줄여둘 수 있겠죠. 그래서 일석이조입니다. 실제 식물이 사용할 수 있는 비료나 이런 농약의 효과도 흡수량도 늘려주면서 실제 농가 입장에서는 그런 사용량을 줄일 수 있는 데 도움이 됩니다. 그래서 세계적으로 이러한 부분들은 많은 농가에서 지금 활용하고 있고요. 그래서 우리 농민들도 비료 사용하실 때마다 작물활성제를 항상 같이 준다든가 또는 정기적으로 작물활성제를 줌으로써 기존에 주셨던 비료의 흡수가 더 촉진될 수 있도록 사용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오늘도 내용이 마음에 들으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